근데 마침 딱 요번에 예비 주주가 될 수 있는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생각을 했는데 저도 이거는 주식 교환권이 탐나서라도 들어가서 좀 열심히 봐야겠네요. <laughs> 여러분 혹시 디즈니의 이 마블 시리즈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블 시리즈만큼은 빼놓지 않고 꼭 영화관 가서 꼬박꼬박 챙겨보는데요. 최근에 놀라운 기사가 하나 나왔죠. 한국 배우 박서준, 이 마블 영화 출연 공식화, 그것도 이 메인 시리즈인 캡틴 마블 투에 나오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 한국 배우들의 헐리우드 진출 사례가 점점 많아진 것 같아요. 이 캡틴 마블 투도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개봉이라는데 또 한국 배우가 나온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이거 보시면 외신에서는 이 박서준 배우를 어떻게 소개하냐면 이태원 클라스의 스타인 박서준이 캡틴 마블 시리즈에 나온다, 이렇게 대부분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 배우 박서준님의 대표작이 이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혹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이 관련된 내용을 투자랑 연결시켜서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습니다. 특히 명대사도 많고 개인적으로는 동기부여도 되는 드라마여가지고 재밌게 봤는데, 제가 굳이 이 드라마와 영화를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혹시 이 이태원 클라스랑 캡틴 마블 이 드라마와 영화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네, 이미 제목에 제가 적어놨지만 둘 다 만화, 웹툰을 기반으로 한 컨텐츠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만화를 잘 활용하는 기업, 뭐니뭐니 해도 디즈니 아닐까 하는데, 이 자료가 뭐냐면 현재까지 누적으로 전세계 박스 오피스 관람 기록을 보여주는데 역대 박스 오피스 순위 탑 텐 중에 제가 표시해놨는데 무려 다섯 개가 디즈니의 마블 시리즈입니다. 지금 역대 최고 기록이 이 마블 시리즈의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영화고요. 이 위가 아바타인데 이게 이천구 년 작품인데 이천십구 년까지 깨지지 않고 있는 기록이었다가 이 엔드게임한테 밀려났죠. 그리고 여기 표시해놨지만 여기 동그라미 친 녹색으로 표시해놓은 이 작품들이 다 디즈니의 마블 시리즈입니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영화계를 완전 평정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거 다시 말해서 이 마블이라는 만화를 기반으로 한 영화가 대박이 나서 디즈니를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디즈니가 만화 제작사인 마블을 인수한 게 이천구 년이었고 그 당시 씨이오였던 밥 아이거가 이렇게 말합니다. 마블에서 활용 가능한 캐릭터만 오천 개가 넘는다. 말 그대로 이 보물상자랑 다를 게 없다 라고 했는데 십 년이 지난 지금 그 말은 진짜 현실이 돼버렸죠. 보시는 게 디즈니의 장기 주가 차트인데요. 이천구 년 마블을 인수한 게 신의 한 수였고, 물론 그 뒤에도 여러 가지 회사들을 인수하기도 하고 했지만 역시 이렇게 보면 과거 십 년 디즈니를 먹여 살린 건 크게 봤을 때 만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금 디즈니가 나아가는 방향을 보면 향후 최소 오 년 이상, 제가 봤을 때 향후 십 년도 디즈니를 먹여 살릴 건 결국 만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디즈니가 아예 선전포고를 하죠. 마블 시리즈 잘 나가니까 세계관 확대해서 넷플릭스고 뭐고 경쟁사 다 때려잡겠다. 어떻게 할 거냐. 핵심은 이거죠. 여태까지는 만화를 영화로 만드는 데 집중했다면 이제는 이 영화뿐 아니라 드라마로도 만들겠다. 스트리밍에 이걸 얹어서 수십 편 만들겠다. 캐릭터를 아주 풀 가동하겠다. 이렇게 밝힌 거죠. 야, 이것만 봐도 역시 잘 만든 만화 한 개가 한 회사를 몇십 년 먹여 살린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야, 오죽하면은 이 마블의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서, 이 세계관이 너무 많아서 이 행성처럼 표현을 한 모습입니다. 이 분석을 한 자료인데 캐릭터가 너무 많아서 지금 나온 캐릭터들은 점으로 표시가 됩니다. 마치 지구의 어떤 도시나 국가들이 점으로 표현되는 것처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캐릭터들을 보유하고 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대표적으로 디즈니 얘기를 먼저 했지만 당연히 다른 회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넷플릭스도 설립 이후에 첫 인수 회사가 만화책 회사였습니다. 이 밀러월드라는 회사인데 이 영화 킹스맨 보신 분들도 많을 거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킹스맨을 대표적으로 제작한 만화회사 밀러월드를 이천십칠 년에 인수했죠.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넷플릭스도 그렇고 컨텐츠 회사들, 스트리밍 회사들 전부 지금 디즈니와 같은 전략을 쓰고 있다. 컨텐츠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제가 대표적인 것들만 보여드렸지만 역시 잘 만든 만화 한 개 잘 찾아 놓으면 우리도 소위 대박이라고 하는 좋은 투자 기회를 미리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요. 사실 잘 생각해보면 바다 건너 멀리 미국의 이런 기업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서도 찾을 수 있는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사 년에 대한민국의 수많은 직장인들에게 큰 감동을 줬던 이 미생이라는 드라마 역시 웹툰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죠. 개인적으로 저는 취업하고 이걸 봤는데 너무 감명받아서 웹툰을 책으로도 사서 보관 중입니다. 명대사도 너무 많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명언이 기회에도 자격이 있다. 되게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 자극을 주는 문구여서 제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만화, 요즘은 웹툰이죠. 예전엔 만화였다면 이제 웹툰이라는 형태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이 웹툰만 잘 봐도 우리도 대박 투자 기회를 충분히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꼭 투자라는 게 어렵게 기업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해야지만 되는 게 아니라 머리 식히면서도 좋아하는 만화를 보다가 야, 이거 너무 재밌네, 이 웹툰이 드라마나 영화로 나오면 대박이겠다, 이런 댓글도 많이 달리잖아요. 그 웹툰 보면. 그리고 또 게임으로도 요즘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애널리스트나 전문가 분들보다도 우리가 놀면서도 먼저 대박 느낌을 누구보다도 빨리 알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웹툰 보다가 이 웹툰이 뭔가로 나온다, 드라마 만든다, 영화로 만든다, 해외 진출한다 이러면 어디서 하나 같은 걸 유심히 살펴볼 수도 있겠죠. 또 그런 것들이 잘 되면 굿즈로도 연결되고 굿즈, 영화, 드라마, 게임 잘 되면 또 웹툰이 흥행하고 완전 선순환 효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우연히 한 인터뷰를 봤었는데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지난 십 년 동안은 한국의 이 케이팝이 어떻게 보면 한류라는 걸 이끌었잖아요. 근데 앞으로 십 년은 K 웹툰, 진짜 웹툰은 한국이 일 등이 맞으니까, 명확한 일 등이니까 K 웹툰이 이끌 수도 있다 이러는데, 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진짜로 적극 동의하는 바고요. 이 컨텐츠의 시대에서 아직은 웹툰 시장이 절대적인 규모는 작습니다. 근데 이 과거의 만화책이 스마트폰을 만나서 또 엠지세대를 만나서 웹툰으로 재탄생했고 그 덕분에 이 성장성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또 이게 만화라서 언어만 바꾸면 해외 진출도 너무 용이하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영상과 쌍벽을 이룰 만한 또 다른 형태의 컨텐츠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팔월 기준으로 카카오 웹툰도 홈페이지 개편을 싹 했더라고요. 진짜 이제 웹툰도 그냥 만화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놀이, 즐길거리, 야, 거의 문화 수준이 됐다고 느낀 게 이 웹페이지입니다. 보시면 만화 첫 장면이 이렇게 화려하고요. 만화 주인공 움직이는 건 기본이고 거의 애니메이션 수준입니다. 옛날에 만화책 보듯이 쭉쭉 넘겼다면은 볼거리가 진짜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아비무쌍이라는 웹툰을 보고 있는데 웹툰에서는 무협지를 좀 좋아해요. 이거 이제 보시면은 야, 그림 자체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다 그리지? 이 화려한 액션과 엄청난, 대체 이런 동작 하나하나를 상세하게 그리려면은 얼마나 많은 시간이 들까 하면서 보는 재미도 좀 쏠쏠한 것 같습니다. 또 이게 바로 최신화, 바로 뜬 따끈따끈한 신작 보려면은 캐시 같은 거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마침 카카오 웹툰 가입 안 하신 분들은 팔월 내내 가입하시면 오천 캐시 드리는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선착순으로 케이더블유 소수몽키 추천인 등록 코드 입력하시면 천 캐시 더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저는 사실 진짜 이 이벤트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카카오 웹툰이 만약에 대박 날 것 같다, 정확히는 카카오 웹툰을 가지고 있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죠. 그러면 이제 만화도 보면서 이 회사에 투자도 하면 좋잖아요. 근데 아직 상장이 안 돼 있습니다, 아쉽게도. 근데 마침 딱 요번에 예비 주주가 될 수 있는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생각을 했는데 크게 두 가지 이벤트입니다. 이 기간 동안 출석 체크만 해도 주식 교환권 받을 수 있는 응모권을 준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또 이 기간 동안 매일 들어가서 웹툰 퀴즈 맞히면 똑같이 주식 교환권 받을 수 있는 응모권을 매일매일 준다고 하니까 어, 저도 이거는 들어가서 주식 교환권이 탐나서라도 들어가서 좀 열심히 봐야겠네요. <laughs> 투자 기회를 멀리서 머리 아프게 찾을 게 아니라 웹툰 보면서 머리 식히면서 좋은 투자 기회를 충분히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